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꼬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One, two, three, four, tumbling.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꼬 클럽 시작. 시작!
악은 싫어, 악은 싫어, no, no, no. 말씀 따라, 말씀 따라, 예, 예, 예. 하나님 따라, 하나님 따라, 성경을 따라, 성경을 따라, 정의로운 삶을, 정의로운 삶을 살래요. 말씀을 따라, 말씀을 따라, 죄를 버리고, 죄를 버리고, 정의로운 삶을, 정의로운 삶을 살아요. 악은 no, 안 돼요. 말씀 yes, 따라갈래요. 죄는 no, 싫어요. 정의 yes, 행동할래요. 하나님 따라, 하나님 따라, 성경을 따라, 성경을 따라, 정의로운 삶을, 정의로운 삶을 살래요. 말씀을 따라, 말씀을 따라, 죄를 버리고, 죄를 버리고, 정의로운 삶을, 정의로운 삶을 살아요.
우리는 신나게 예배를 드리는 예고 클럽. <laughs> 친구들, 오늘은 우리 간단한 게임을 같이 해볼까요? 먼저 키맨이 행동을 하면 짜로와 폴랄라 그리고 친구들이 따라해보는 거예요. 다들 준비됐나요?
네, 키맨.
자, 그럼 첫 번째, 키맨처럼 해봐요. 이렇게 배트맨!
배트맨!
우와, 너무 잘하는데요? 그럼 한 번 더. 키맨처럼 해봐요. 이렇게. 나는 정의의 사도 키맨이다!
정의의 사도 짜로다! 하이! 정의의 사도 폴랄라다! 하이!
<laughs> 짜로 폴랄라 잘 따라하는데? 친구들도 잘 따라했죠? 너무 잘했어요. 엽! 오늘은 정의의 사도 키맨과 같이 성경 속에 나오는 정의로운 사람을 만나러 가볼 거예요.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laughs> 그럼 다 같이 카운트다운 시작!
정의로운 사람이 될래요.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오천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지금 이 시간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오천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여 주셔서 또 우리 친구들을 특별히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놀라지 말라 하셨던 것처럼 우리 오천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정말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하나님 되시고 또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오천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에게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서 또 오늘 이렇게 주시는 이 온라인 영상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지혜의 영을 부어주시고 총명의 영을 부어주셔서 오늘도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다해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원합니다. 이 시간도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이 어렵고 힘든 이 위기 가운데서도 우리 친구들의 그 믿음이 낙심하지 않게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정말 이 악하고 음란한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날마다 날마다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통하여서 다윗이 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 정말 만군의 그 여호와 그 하나님 이름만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 정말 그 골리앗을 물리쳤던 것처럼 이 험한 세상에 그 골리앗 다 물리치며 끝까지 세상을 이기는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친구들 입술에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는 그 삶들이 날마다 날마다 나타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그 말씀 가운데 우리 친구들 날마다 날마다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을 깨달아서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이끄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잠언 21장 3절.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잠언 21장 3절.
헤롯 왕을 찾아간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였어요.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잘못을 회개하라고 하였어요. 회개하십시오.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했어요. 그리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한편 세례 요한이 살았던 시대에 헤롯 왕이 있었어요. 그런데 헤롯 왕의 아내인 헤로디아 왕비는 사실 헤롯 왕과 결혼하기 전에 이미 헤롯 왕의 동생과 결혼한 여자였어요. 자기 형제의 아내와 결혼하는 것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였어요. 아무도 왕과 왕비에게 죄를 지었다고 말할 수는 없었어요. 그 말을 듣고 화가 난 왕과 왕비가 어떤 벌을 내릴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세례 요한은 당당하고 용감하게 헤롯 왕에게 말했어요. 형제의 아내를 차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이는 분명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입니다. 왕에게 솔직하게 얘기해서 왕을 화나게 했다가는 죽을 수도 있었지만 세례 요한은 무섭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죄를 지은 헤롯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세례 요한이 할 일이었기 때문이에요. 하, 뭐라고? 감히 지금 이 나라에서 제일 높은 왕과 왕비에게 죄인이라고 하는 것이냐? 헤로디아 왕비가 화를 냈어요. 헤롯 왕도 화가 나서 신하들을 불러 당장 세례 요한을 잡아오도록 했어요. 저자를 감옥에 가두어라! 감옥에 가두는 걸론 부족해요. 당장 저자를 죽이라고 하세요. 빨리요! 세례 요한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어요. 세례 요한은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옳은 대로 행동했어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강도사님이에요. 오늘 또 이번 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17절에서 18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헤롯을 찾아간 세례 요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도록 할 거예요. 옛날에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전하는 선지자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 하나님의 말씀도 전하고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왕이 있었는데 그 왕은 헤롯이라는 사람이 왕이었어요. 그런데 그 왕은 자신의 동생의 아내를 빼앗아서 결혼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 하나님이 동생의 아내를 빼앗아서 결혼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였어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범하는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변의 사람들은 그것이 죄라고 말을 못했어요. 왜? 왕에게 그런 말을 했다가 죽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세례 요한은 헤롯 왕과 그 왕비 앞에 섰어요. 그래서 그에게 말해 주었어요. 왕이시여, 지금 당신은 당신의 동생 아내를 빼앗아서 결혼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헤롯 왕과 그의 왕비는 화가 나서 이 세례 요한을 감옥에 집어넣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 한 두 가지 정도를 적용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자, 친구들이 유치원에 가거나 놀이터에 가거나 친구들이 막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힘이 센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친구가 혹시 다른 친구들을 괴롭히고 있다면 우리 친구들은 친구야, 우리 친구들을 괴롭히는 것은 잘못된 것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또 혹이라도 내가 아는 친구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거짓말이야, 거짓말을 하면 안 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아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가르쳐주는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에게 잘못을 잘못이라고 말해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말씀을 전할 때 때로는 죽을 수도 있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부득이한 일이나 불합리한 일이나 잘못된 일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을 바르게 전할 수 있는 입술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